How's this gonna go? <laughs> How's this jump gonna go, guys? To be fair, I wouldn't trust a random guy I just met to just grab me like this. Crazy, man. He knows how to literally go down on, uh, on a helicopter, down from a helicopter, fly a helicopter, be an incredibly good doctor and surgeon. What else could this guy do? I think he's gonna need saving at this rate. Nah, he's just, look at him. And now he's some sort of rock climber. Jesus Christ, bro. Please don't fall. Please don't fall. Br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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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o. No! No! Okay. Okay. Yes, that is terrifying. Mate, I can't imagine trying to do his job up here in the mountain. Jesus.
넷플릭스 시리즈 중증외상센터가 전 세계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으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플릭스 패트롤에 따르면 중증외상센터는 글로벌 티비쇼 비영어 부문에서 육 위를 기록했고 특히 한국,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에서는 일 위를 차지하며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이 드라마는 네이버 웹소설 중증외상센터 골든 아워를 원작으로 하며 천재 외과 전문의 백강혁, 주지훈이 방치된 대학병원 중증외상팀의 교수로 부임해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룹니다. 백강혁은 탁월한 실력과 강한 사명감으로 팀을 재건하며 통쾌한 사건들을 만들어내는데요. 영국의 유튜브 채널 더 널디벌스 채널의 데니는 주로 애니메이션, 티비 시리즈, 영화에 대한 리액션 영상을 제공하는 유튜버입니다.
How's this gonna go? <laughs> How's this jump gonna go, guys? To be fair, I wouldn't trust a random guy I just met to just grab me like this.
그는 헬기를 타고 북한산에 뛰어올라 환자를 구하는 장면을 보고 놀랍다고 표현했습니다. 중증외상센터는 기존의 의학 드라마와는 차원이 다르다고 했는데요.
Crazy. He knows how to...
사실 의학 드라마의 결정체는 미국 드라마라고 여겨져 왔는데 이 K-의학 드라마는 신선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He knows how to literally go down on, uh, on a helicopter, down from a helicopter, fly a helicopter, be an incredibly good doctor and surgeon.
화면을 가득 채운 긴장감 넘치는 수술 장면, 전쟁 액션, 헬기를 타고 북한산에 뛰어올라 환자를 구하는 의사 등 현실에 있을 법하면서 현실에 없을 것 같은 주인공의 활약이 마치 판타지 히어로물을 연상시킵니다.
What else could this guy do? I think he's gonna need saving.
현실적인 의료 시스템의 문제와 판타지적인 영웅의 활약은 극적인 매력을 더해 팔 화를 단숨에 정주행하게 만듭니다. 해외 네티즌들은 이렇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이 시리즈는 정말 훌륭합니다. 강력 추천합니다. 시즌 투가 꼭 필요해요. 너무 재미있어서 마지막 에피소드인 줄도 모르고 봤어요. 초록 헬리콥터 장면 이후 끝난 걸 알았을 때 너무 화가 났어요. 너무 짧아서 아쉬웠습니다. 이 시리즈가 강렬한 액션과 가벼운 코미디를 섞는 방식이 너무 좋았어요. 보는 내내 웃었다 울었다를 반복했어요. 지루한 순간이 단 한 번도 없었어요. 이 시리즈가 다음 그레이 아나토미가 되고 스무 시즌 이상 계속되길 바래요. 완벽 그 이상의 드라마입니다. 이 작품에 힘쓴 모든 분들께 박수를 보냅니다. 저는 한국, 중국, 일본 드라마를 사랑하지만 이 드라마는 정말 강력히 추천합니다. 한 번에 끝까지 봤어요. 시즌 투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어요.
정말 십 점 만점에 십 점. 단 여덟 개의 에피소드로 속도가 미스면서도 스토리라인은 정말 최고였어요. 주연들은 완전 혼란스럽지만 그런 혼란스러움조차 사랑하지 않을 수 없어요. 시즌 투를 기원합니다. 이 드라마는 정말 대박이에요. 매 에피소드가 긴장을 놓지 못하게 합니다. 지루한 순간이 전혀 없었어요. 마지막에 그가 병원을 선택한 이유를 밝히는 장면은 정말 감동적이었고 눈물까지 났습니다. 이 드라마는 당연히 시즌 투가 나와야 해요. 이 어벤져스 같은 팀으로 할 수 있는 이야기가 정말 많을 거예요. 천재 외상 외과 전문의 백강혁 주지훈과 그를 따르는 제자 일 호 엘리트 펠로우 양재원 역에는 추영우가 출연해 호흡을 맞췄는데요. 드라마는 분초를 다투며 생명을 살리기 위한 의료진의 헌신은 극한의 긴장 속에서도 인간적인 온기를 잃지 않습니다. 츤데레 스승과 똑똑한 제자가 만들어내는 사제 브로맨스 케미를 자아내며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는데요. 특히 팬들은 양재원이 소리를 지르면서도 교수님 따라다니는 모습을 귀여워하고 있습니다. 이를 해외 시청자들은 이런 댓글을 달았는데요. 양재원의 대사 절반은 소리 지르는 것뿐이에요. 이 사람, 세상에서 잠시라도 쉬어야겠어요. 스트레스 레벨. 올해 가장 좌절한 캐릭터. 와, 이 드라마 정말 빠른 전개인데도 이렇게 몰입감이 강하다니요? 정말 잘 만들어졌고 전혀 성급하게 느껴지지 않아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는 갱스터 백박사입니다. 그는 정말 말썽꾸러기인데 헬리콥터를 조종하고 복잡한 수술을 아무 곳에서나 해내는 모습은 너무 재미있으면서도 영웅적이에요. 이 드라마 너무 좋아요. 헬리콥터 조종을 제외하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의사네요. 트라우마 센터 X, 분노 센터 yes. 중증외상센터는 소재와 주인공의 면모로 인해 이국종 국군대전병원장이 떠오르기도 합니다. 주지훈은 판타지성이 짙은 활극이기 때문에 이국종 교수님을 직접 참고할 수는 없었어요. 다만 교수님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본 적이 있는데 헌신적인 마음이 인상 깊었고 연기에 큰 도움이 됐죠. 라고 밝혔는데요. 중증외상센터는 단순히 극적이고 화려한 장면만이 아니라 현실의 의료 시스템이 직면한 문제들을 다루며 깊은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적자에 허덕이는 병원이 환자를 치료하는 것보다 수익을 우선시하는 모습, 과중한 업무에 시달리는 의료진의 현실은 단순히 드라마적인 설정이 아니라는 점에서 시청자들에게 큰 울림을 줍니다. 해외 시청자들은 역시 한국 의학 드라마는 언제나 최고라고 극찬하면서 현장에서 헌신적으로 일하는 의료 종사자들에 대한 감사를 전하기도 하였습니다. 의료 종사자로서 배우들이나 배우들이 실제 의료 전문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병원에서 우리가 하는 일을 얼마나 잘 표현하는지 항상 놀랍고 흥미롭습니다. 이들에게 그리고 이들을 훈련시키는 분들께 존경을 표합니다. 한국 드라마가 의료 분야에서 벌어지는 일을 얼마나 잘 담아내는지 너무 좋아요. 감독들이 대본을 쓰면서 깊이 조사했다고 말할 때 그 말을 믿습니다.
배우들도 모든 요소를 완벽히 조합해내는 것 같아요. 한 화면에서 추영우와 주지훈을 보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이 드라마를 볼 생각에 너무 기대돼요. 좋아요, 주지훈. 자리 잡고 봅니다. 이번 주말 몰아서 보기 딱 좋은 의학 코미디 드라마네요. 게다가 트라우마라는 단어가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평소에 파란 천이나 카메라 컷 없이 이렇게 많은 피 나는 의료 절차를 볼 줄 몰랐어요. 의료인들이 이 절차들에 대해 어떻게 반응할지 궁금하네요. 모든 의사가 저 사람 같았으면 좋겠어요. 현실에서 병원이 사람을 살리는 것보다 이익에 더 신경을 쓴다는 것을 아는 건 정말 기분 나쁜 일이에요. 개인적으로 경험했습니다. 이 드라마는 이 점을 정말 잘 부각시켜요. 이 드라마는 보석과도 같아요. 제가 왜 의료 관련 한국 드라마를 사랑하는지 상기시켜줍니다. 정말 감동적이며 일부 의사들이 환자 치료에 진정성과 의지를 잃고 병원의 적자나 개인적 이득에 집중하는 모습을 부각합니다. 현대 의료 문제를 다루며 드라마는 현실적인 깊이를 더합니다. 의료 관련 한국 드라마는 언제나 최고. 이건 제가 본 유일한 의료 드라마예요. 피를 무서워하지만 도저히 멈출 수가 없어요. 너무 재미있어요. 주지훈은 작년 십일월 사랑은 외나무다리, 십이월 조명가게에 이어 올해 일월에는 또 새로운 드라마로 돌아왔는데요. 최근 그의 열일 행보에 해외 팬들은 놀라움과 함께 응원의 메시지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와, 주지훈 어디에나 있네요. 방금 사랑은 외나무다리랑 조명가게 보고 끝냈는데 또 새로운 드라마가 나오네요. 진짜 그의 황금기인 것 같아요. 계속 힘내세요, 브로. 와, 이 사람 삼 개월 안에 드라마를 세 개나 냈네요. 크크. 그는 모든 장르에 출연하고 있네요. 주지훈 요즘 드라마가 정말 많아요. 불만은 제로입니다. 계속 나와주세요. 크크. 주지훈, 정말 엉덩이 한번 붙일 틈도 없이 일하네요. 아저씨를 믿습니다. 중증외상센터는 생과 사를 넘나드는 긴박한 순간들과 가슴 깊이 울리는 감동을 절묘하게 결합한 작품으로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메디컬 판타지의 매력을 선사합니다. 긴장감 넘치는 전개와 몰입감 있는 스토리 덕분에 전세계 시청자들은 매 에피소드마다 손에 땀을 쥐며 즐기고 있습니다. 중증외상센터는 한국 의료 드라마가 가진 특유의 감성과 완성도를 세계에 다시 한번 입증한 작품입니다. 지금까지 극적인이었습니다.